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네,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좀 특별한 건축물 하나 발견했어요. 이게 뭐 모양새는 멋있는 건물은 아닌데 이렇게 두 개의 건물이 이렇게 있어요. 왼쪽 건물은 보니까 전에 카페를 했던 자리야. 여기서 카페를 지었다가 운영하다가 가게가 안 돼가지고 폐업을 한 것 같아요. 보니까 시골에다가 이제 이걸 차린 거죠. 요즘엔 뭐 시골에 말 그대로 도로도 잘 돼 있고 이제 차가 많은 시대라서 이런 식으로 외딴 시골, 외진 시골에다도 이런 식으로 카페를 차리는 경향이 많이 있거든요. 뒤에 이런 식으로 야산이 있고, 카페를 그래도 예술적인, 뭐 민자 건물의 박스형 건물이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의 좀 예술적인 그런 좀 포인트는 넣은 것 같은데, 근데 뭐 말 그대로 카페를 하다가 카페라고 써 있어요. 보니까 좀 오래된 것 같아. 보니까 한 막 1980년대에 했던 것 같아. 1980년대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말 그대로 문 닫은 지도 좀 꽤 된 것 같아요. 보니까. 야, 터가 이게 주차장도 이렇게 다 해놔가지고 터가 넓어가지고 뭐 이거 이 건물을 진 사람은 땅하고 건축물까지 뭐 이런 건축물은 뭐 돈 많이 안 들어갈 거예요. 약간 조립식 스타일의 건축물이라서. 그래도 어쨌든 땅값이 있고 하니까 뭐 20억, 30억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갔겠죠. 참 저기에 전원주택도 예쁘고 저쪽도 산도 보이고, 이렇게 보니까 안에 머신들이 있어요. 머신들이 있고 커피 머신들이 있고, 안에 딱 봐도 뭐 빛바랜 풍경이 짝짝 보이잖아요. 그쵸? 야, 이런 거 옛날에 이게 80년대 이런 의자하고 테이블이 유행하던 시절이 있었어요. 약간 스탠드는 약간 말 그대로 80년대는 스탠드는 아니 스탠드형 체어죠. 뭐 스탠드라고 할 수는 없고 스탠드형 체어가, 근데 그 시절에 이런 걸 했다는 거는 좀 그 당시로서 좀 앞서가는 그런 나름대로의 마인드는 있었던 것 같아요. 1층도 있고 2층도 썼던 것 같아요. 반사가 돼가지고 내부는 잘 안 보이는데 안에 보니까 이렇게 좀 장식들이 그대로 남아있어요. 보니까. 참. 요즘에 가게 하나 잘못하면은 진짜 고달퍼요. 이런 거는 뭐 사실상 누가 쉽게 사기도 힘들어. 앞에는 뭐 보니까 특별한 건축물이 또 하나 있네. 앞에 보니까 저런 거는 지금 멋은 있네. 저쪽 앞쪽은 이제 농촌이고. 참 이런 건축물 이렇게 해가지고 누가 사가면 되는데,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꽤 오래됐어. 이 건축물이 아까 제가 이런 거 관련된 거 간단한 문기가, 아, 뭐 글귀가 있어가지고 봤더니 한 1980년대에 아까 말씀드린 거 시작했나 봐. 80년대 이런 건축물 지었다는 것도 대단하다. 와.
근데 건축물 상태는 좋아요. 이런 걸 누가 사주려나? 사가지고 이제 누가 갈비탕집이라든지 음식 잘하는 사람이 갈비탕집이나 순댓국집 같은 거 하면은 이렇게 차 바로 도로 바로 옆에 있으니까 주차장도 넓고 하니까 밥 먹고 가면 좋은데, 음식 솜씨 좋지 않으면은 이런 데서 장사 못해요. 음식 솜씨만 좋으면은 좀 이런 거 싸게 뭐 매입하던지 아니면 월세 싸게 해가지고, 어차피 이거 제가 봤을 때는 뭐 수년째 방치되고 있는 거야. 돈만 엄청난 손해보고 있는 거죠 뭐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한번 특별한 건축물 한번 구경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